자, 이거 들어왔어요. 일단은 77로 바꿔둘게요. 귀걸이는. 거의 600방, 거의 600방이네. 성역 공부도 있네요. 아, 성역 부적도 있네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끊겨가지고 내려갈게요. 보려고 하는데 끊기면은 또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597방이네요. 86렙이네. 그리고 레벨이 높네. 아, 템이 또 비싸구나. 풀전스인가요? 7전스 계정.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야, 이거 엘카 중복이네. 클래스 체인지 나오면은 오르피아로 바꿀 수 있네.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야, 씨. 야, 엘카 중복은 또 처음 보네. 597, 310, 634에다가, 야, 18T에다가 7777, 77이고요. 클래스 체인지권 나오면은 다른 걸로 바꿀 수 있습니다. 766에 669에 8펜, 50엘릭에 시그마 풀입니다. 야, 씨. 근댐 462, 명중 618, 치명 232에 더블 194, 무중은 385에 스증이 485, 요거 스적 204에 스네 254입니다. 이도류에 이도류. 이도류 계정이고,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엘카 2차에다가 1승이고 곱하기 2마리입니다. 엘카가. 엘카에다가 곱하기 2마리 붙여본 건 처음이다, 형들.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7,000개 넘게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엘카 오르피아 뭐 있던가 엘카 뭐 불칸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있던가 이런 것도 많이 봤지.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근데 엘카 2마리가 중복으로 있어가지고, 보통은 이제 요거를 처음 나왔을 때 이걸로 바꾸는데 10만 단위 들어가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그게. 그러니까 아깝잖아. 어차피 클치권 나오면 공짜인데.
모든 것은 혼돈에서 시작되었지.
그러니까 그것도 맞지.
내 모든 아들 내가 바로 황제. 내가 해냈어.
32전설이고,
<laughs> 모든 것은 혼돈에서 시작된
2단 4개에다가 1단 한 2개, 6개, 10개, 18,
아덴을
나는 이어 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
20, 24개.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2승 2개네요.
당신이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영웅 풀에다가 올초월에다가 2개 빠지고
모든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26승이네요.
당신이 가야 할
26승에 희귀풀. 안타가 지금 3마리, 아, 발라가 3마리에요. 그리고 발라 3단이고 요 3마리입니다. 안타 3단에 아나킨 박혀있고요. 전인 풀에 한 마리 더 있고요. 올룡 마이너스 1이네요. 8, 12, 13이고 영웅이 지금 7개 빠지고 이것도 올룡이네요. 희귀는 5개 빠지고요. 예트 이런 애들 당연히 있고. 템컬렉은 지금 80.4입니다. 94, 88, 78에 138개, 52%. 이벤트 78이고 영구 풀이겠죠. 호는 97.3, 22전설에 14, 20, 뭐야, 더 있네? 야, 6단 많다. 14, 20개에다가 20, 21, 27, 28개네. 혼이 엄청 높네요. 이게 97이면 엄청 높은 거거든. 템컬렉 90짜리도 저 97까지 안 되는 거 많거든요. 육각풀이고 12, 12, 9네요. 12, 12, 9에 2단계고 요거 977에 978에 1단계. 은하수 계정 3, 4, 5, 5 은하수네요.
9183이고 서약은 6단계. 잘 돼있네요. 뭐 바꿀 거 아예 없고 체인도 맞춰놨고요. 9,000개 더 있는데 9,000개도 더 있고, 요 이도류 치전스고요. 용스프레 치전스 신규 제외고, 요 임페어 소디그 오브가 디스뮴 메스일 프레이 임페까지 있네요. 석궁. 뭐 다른 거는 적을 거 없고요. 리셋 하이드 하나 있고 연계 풀이고요. 전개가 포션 3에 쓰러 3, 임페 방호까지 4개 있네요. 명코가 7008만에 신탁이 3945만. 명코가 지금 파축이랑 아축이 완성이네요. 이러면은 일단은 1억 8천만 모아가지고 쓴 거고, 사명코고 각인일 것 같아. 아니네. 각인템은 없네요. 부적이 일단은 1, 2, 3, 4, 5, 6, 7까지 있고요. 1층부터 7층까지 있고, 요거 성역 일반이 있습니다. 부적. 다른 거는 이제 없고요. 템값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맞네요. 축생도에 30개에다가 팔릴만한 가격으로 다 올려놨네요.
여기 20만 잡을게요. 20만 잡고, 9짜리 무기들 요 페리의 전비 2개짜리 아까도 말했지만 한 10만? 200만 정도에 잡습니다. 9짜리는. 전비 하나짜리 10짜리가 200만이고 2개짜리 9짜리 200만 정도 잡더라고. 200만원 잡을게요. 70에다가 70 잡고, 이거 재련도 좋네요. 요것도 70 잡을게요. 요것도 70 잡고, 이거 다 70 잡아야 되네. 요것도 70 잡고요. 요 하르네스 망토는 지금 올라가 있는 게 44,000이 최저거든요. 요 90 잡을게요. 90. 아, 이거 7강이네. 솔직히 7강을 비싸게 올리면 안 팔리거든 이게. 7강이네 이게. 올라가 있는 게 없는데 이런 것들. 그러니까 타락 주고 7짜리를 2개 주고 살 바에는 차라리 다른 부위를 산단 말이야. 이런 것들 지금 7짜리 타락 각반 8만이잖아. 160만원이잖아요. 이 8만 주고 살 바에는 160만원 주고 타락 3부위를 사버린다, 산단 말이야 사람들은. 그러니까 8만이 안 팔린다고. 아, 90 잡을게요. 20만원만 올릴게요. 현실적으로 20만원만 올릴게요. 요거 140만원 잡습니다. 요거 50 잡아요. 요것도 140 잡아요. 하르나크 벨트 아까 잡았죠? 요것도 뭐 아시겠지만 뭐 올라가 있는 것들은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4짜리까지 이렇게 있으면 65,000 잡을게요. 65,000. 130만원 잡을게요. 아까도 130 잡았거든.
그 다음에 뭐 10만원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220, 7, 7, 요거 350이죠. 이러면은 570에다가 660이고 750, 890, 940, 1040에다가 1080, 1180, 1210, 1220이네요. 템 1220이네요. 이러면. 엘카디아가 중복입니다. 일단 문제가 엘카디아가 중복이고, 야, 이게 통으로 정리해야 되거든요, 형들. 통으로 정리해야 되는데 몸만도 1500 정도에 들어왔대요, 몸만. 근데 이제 통으로 정리하려고 안 되고요. 빡세긴 빡세네. 요 네고 제시로 올려둘게요, 형들. 1480 해가지고 2700으로 올려두겠습니다. 자, 네고 제시하세요. 통으로만 정리합니다. 몸만 불가. 자, 요렇게 올려두겠습니다, 형들. 자, 일단 올려둘게요, 형들. 템이 많네요.
역대급이긴 하네. 엘카 중복은. 1223번으로 올려둘게요. 1223번. 요것도 좀 찍어서 올려둘게요. 여기 이런 것도 좀 찍어가지고. 1223번 TTT. 자, 1223번으로 올려둘게요. 네고 사실 분들은 네고 쪽지 보내주세요.